안녕하십니까? 3월 28일 이강윤의 오늘 시작합니다. 대한한공 조양호 회장이 경영진에서 축출된 걸 두고 조중동이나 언론에 탈을 쓴 채 그저 광고나 주워 먹으려고 혈안이 된 경제지들이 연금사회주의다 이렇게 공격합니다. 제가 볼 땐 황당하기 그지없는 궤변입니다. 배임 그리고 횡령자를 경영진에서 내쫓는 게 왜 문제죠? 주주들에게 손실을 끼친 위법자를 경영진에서 축출하는 게 왜 문제란 말입니까? 재벌기업 지분 최대 보유자는 법을 어겨도 쫓아내서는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습니까? 대한항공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들의 배임자, 횡령자, 불법자, 탈세자들 다 쫓아내야죠. 다른 기업들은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정직하게 투명 경영하면 되는 겁니다. 국정농단 박근혜 씨를 쫓아낸 건 당연하고 기업농단 조양호 씨를 쫓아낸 건 연금 사회주의라고요? 수년 전 미국에서 에너지 기업인 엔론의 횡령과 분식 회계건이 터졌던 거 아마 기억들 하실 겁니다. 그 엔론의 최고 경영자에게 20년이 넘는 실형이 선고됐고 사회에서 격리시켰습니다. 조중동과 경제지 논리대로라면 미국은 애저녁에 사회주의 국가로 전락한 거겠네요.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건데 왜들 눈에 그렇게 쌍심지를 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너무 늦어서 탈이었다 이렇게 말해야 할 판인데도 말이죠. 잠시 후 시작합니다.